どこだ？ママ、次ベタス君が捕まえてみて。ちょっと待って。せーの。いけ。僕を捕まえる。
운동 나왔습니다. 배고파가지고 빨리 밥을 만들 거예요. 요즘 오이 샌드위치 다음으로 맨날 먹는 거. 코스트코 통밀빵. 약간 요렇게 생겼어. 일단 토마토 해가지고 요거트에 넣어 먹을 딸기. 배 꼬르륵 지금 소리가 울렸어. 여기다가 통밀빵에다가 계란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거 간단하게 맛있어. 이렇게 끝났고, 요거트는 캐슈넛. 캐슈넛을 이렇게 뿌리고 올려 먹으면 끝. 아주 초간단 아침입니다. 그리고 애들이 먹다 남은 사과까지. 이거 먹고 청소하고 그 다음에 공부하러 갈 거예요. 맞아. 공부, 공부? 공부 같은 공부하러 갑니다.
Good morning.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칼디라고 해외 식재료품 파는 곳에서 이 뿌링클 소스랑 이 양념치킨 소스랑 이 honey, honey butter 치킨 소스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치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얘는 치킨 가루. 난리야 난리 아침부터. 너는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니?
え、ゲームするから。ゲームしたい。パパ、こんな感じだっけ？
얘를 아예 후라이드로 하자.
그래, 좋아.
그지? 응. 얘만 후라이드로 하고 나머지를 그냥 이걸로 버무리고.
좋아.
ねだと、これ、僕、僕、僕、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음.
저는 오빠가 치킨 튀기는 동안 화장을 할 겁니다. 이건 시누이가 준 립밤인데 건조할 때 쓰, 색깔도 예쁘고 건조할 때 쓰기 좋아요. 이것도 시누이가 준 선크림인데 이걸로 피부를 다 하고 있어요.
捕まえた。
네, 여기 뿅 나가지고 옆에 추워서 그런가?
みんな逃げろ、絶対。
<clears throat> 진짜 한 이, 이거 낳기 전에는 이 주 동안 코뼈가 엄청 아팠거든요. 그 코도 부어가지고 세수할 때도 너무 아파서 세수도 여기 주위는 못하고 막 그래서 아, 코뼈가 부러졌나? 그래서 아, 코뼈 부러지면은 당장 수술을 해야 된다던데 어, 너무 무서웠는데 다행히 지금은 안 아파서 병원 안 가려고요. <laughs> 그랬더니 다시 여기 입에, 입에 문제가 생겼어요. 진짜 저번은 귀 아프더니 그 다음은 코고 그 다음은 입.
코 이제 안 아파?
어, 안 아파.
부러진 게 아니었네?
몰라. 부러져서 자동으로 붙, 붙어진 건지 뭔지.
パパ、五、四、三。
これ、これでどうか。あ、コンパスがある。これでどうか、塩や。ああああああ。ねえねえ、大丈夫か？
근데 이거는 무슨 한 일 년 담가놓은 고기냐 마냥 살이 꽉 떨어져 있어. 근데 이 소스가 너무 찐해, 찐다. 그래가지고 입에 딱 감겨. 이건 소스 필요하네. 아니야. 그까짓 거 모레 집에서 시켜 먹을래.
이게 뿌링클이래요. 뿌링클 맛이 나?
음, 조금?
아, 이건 후라이드예요?
네.
아, 너무 배고픈데 한 개만 주시면 안 돼요? 한번 맛볼게. 자꾸자꾸 치킨 어떤지.
아니요.
바삭바삭한지. 음.
그렇지.
음?
음.
全然怖くない。これおもちゃだからこれ持っていこうと。
음, 짜증난다.
ちょっと
음, 어떡해.
음. 집에서 먹는 것도 좀 그렇잖아.
아, 왜 하필 비가 오냐. 엄청나게 액체다.
뭔 이게 치네? 우리 생각했던 그런 질감이 아니네.
약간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치킨이 완성됐습니다. 아, 피크닉 가고 싶었는데. 지금 좀 날씨가 맑아졌긴 했는데
僕これね、こっちとこっちはメタしか、こっちとこっちは 辛くない。
그래도 집, 그냥 집에, 그냥 집에서 먹으려고요.
こっちとこっちは 辛くない。パパ、もう雨やんだよ。パパ、もう雨や。パパ、
맛있겠는디?
맛있게 드세요.
リンゴジュー ス
그래서
내가 만든 건 아니지만.
あるよ。
음.
なんだこれ美味しい。パパ、リンゴジュースあるかも。
오이시? 엄만 그거 별로던데.
美味しい。
나는 뿌링클이 진짜 뿌링클 맛이 나는지.
見せて見せて見せて見せちょっと見せて、パパ見せて。
응, 좋았대. わかんない。見てもわかんないよ。
オレンジジュース。
いや、リンゴ、リンゴジュースちょっと待って、待って今。
허니버터는 조금 이상하고 후라이드 그거 사, 후라이드
うん。待って。
リンゴジュー
待って。
튀김은
ス。
うん。
やだ、 これで食べ食 べない。
진짜 약간 무슨 약 약재료 맛 나. 그 한방 약재료.
그러니까.
飲まない。
もう飲んでみても。
계피야? 뿌링클 뿌링클이 괜찮고 얘도 얘도 괜찮아.
こうやった ら酸っぱすぎる。
양념.
飲んでみて。
さっき飲んだ。
미역국 미역국이랑 밥을 먹어야겠다. <laughs> 뭔가 이거 먹고 어디 가지?
ジュース、ジュース、
아, 너네 뭐 하고 싶어? 게임센터 갈까?
음.
아유, 치킨 먹다가 미역국으로 체인지.
なんですぐわかんの？
미역을, 미역을 한가득 가져왔어. 다 못 먹었겠지만.
じゃ僕たちを大切にしてくれないで、また変なおもちゃを買ってきたのって悲しむだろうが。今持ってる。
우리는 もうちょっとうるさいね。
あ
우리는 게임하러 갑니다. 할 일이 너무 없어.
パパ。
<laughs> 쇼핑몰 왔는데 자버렸어, 애기라서. 오모차 미미니 있고? 저기 오모차 있어. 레고도 있어. 오백 엔, 오백 엔. 아, 네. 어. 잠깐, 잠깐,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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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움직이지 말고. 어. 한 번 더 해볼래?
これな。
아.
아. 레고 스토어 아니고?
포켓몬 게임으로
어, 내가 보내줄게.
얘들은 레고 센터 가서 혼자 기다리고 있어요. 남편 도착.
고수 고도라 고수.
제가 여기에서 그냥 기본 팬케이크 시켰는데 남편이 생크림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 해서 생크림을.
아, 그럼 당연하지. 센스가 없네. 생크림을 곁들여 먹어야지. 아니,
なんでこれ食べないじゃん。
ちょっと触っとっても面白い な。
さ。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朝バター。
아, 바타구나.
음.
わ、美味しそう。
와, 신기하다.
僕がしたい。
ここじゃまんべんに書いてるね。
パパ、
와.
パパそれなんだの？
これ砂糖だって。メトシ君のあげるから、メトシ君のでや。
したいみとしくんも、もう食べる？みとしくん。
얘는 홈쇼핑 그거 해야 돼.
<laughs>
うん、食べてみて。
응,
食べてみ て。
응.
약간 우리 모습, 우리 모습이지 않아?
어, 주문이랑 뭐 어떻게 거든.
食べて。
진짜.
응.
와, 생크림 엄청 많이.
わあ。
한번 반 갈라주세요.
なんだの？
これメープルシロップ。
蜂蜜。
이게 바닐라 안 갈려. 찐해가지고.
맛있겠다.
음.
ママ、この葉っぱも食べるの？
어우, 되게 머랭을 엄청 잘 만들었다. 아, 그냥 그냥 팬케이크겠지.
입에서 녹아. 이거 거기 있잖아.
응.
하카타 키테에도 있잖아.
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최고다. 오늘 먹은 것 중에 최고. 음. 음.
なんでポークないの？僕のポーク。
めちゃくちゃ美味しいね。
僕のポークない。